여러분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문제로 마스터하는 중학영문법 레벨 1이라는 강좌를 통해서 여러분들과 같이 공부하고 있는 여러분의 영어 가이드 오인석입니다. 이번 시간부터는 새로운 챕터인 챕터 3 명사와 관사에 대해서 살펴보겠습니다. 그중 첫 번째 시간으로 셀 수 있는 명사 1, 규칙 변화 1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목차부터 살펴보면 명사에 대해서 살펴본 후 셀 수 있는 명사 1, 규칙 변화 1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본격적으로 명사부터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림 먼저 살펴보죠. 첫 번째 줄은 이번 파리올림픽에 출전했던 오상욱, 반효진, 김제덕, 허미미 선수가 나와 있습니다. 이 네 개의 그림은 공통적으로 사람이 나와 있죠. 두 번째 줄은 책, 택시, 주거, 트로피에 사물이 나와 있습니다. 세 번째 줄은 집, 뉴욕 자유의 여신상, 미국, 지구의 장소가 나와 있습니다. 이렇듯 사람, 사물, 장소 등을 나타내는 말을 우리는 명사라고 합니다. 다음으로 셀 수 있는 명사입니다. 역시나 그림으로 같이 살펴보겠습니다. 대부분의 명사는 뒤에 s만 붙이면 됩니다. 대표적인 예가 pencil이고 이 외에도 cup, dog, book, bottle 등이 있습니다. 그리고 S, SH, CH, X, O로 끝나는 명사는 뒤에 es를 붙이면 됩니다. 대표적인 예가 dish이고 이 외에도 bus, dish, church, box, potato 등이 있습니다. 단, 피아노, photo의 경우에는 예외적으로 그냥 s만 붙이면 됩니다. 여기까지 개념 살펴봤고 다음으로 문제풀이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문제풀이 진행하겠습니다. 시작하기 전에 화면을 정지하고 여러분 스스로 문제를 풀어보고 강의를 시청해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럼 문제 잘 풀어보고 잠시 후 다시 뵙겠습니다. Welcome back. 다시 돌아와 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 문제 잘 풀어보셨나요? 그럼 지금부터 선생님과 함께 답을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A번부터 살펴보겠습니다. 다음 명사에 복수형을 쓰라고 되어 있습니다. 다 같이 대답해 볼까요? 1번 hat, 2번 tomatoes, 3번 boxes, 4번 flowers, 5번 stars, 6번 presents, 7번 friends, 8번 watches, 9번 shirts, 10번 plans, 11번 classes, 12번 ideas, 13번 boxes, 14번 cars, 15번 pianos, 16번 ships, 17번 addresses, 18번 heroes가 되겠습니다. B번으로 넘어가겠습니다. 다음 밑줄 친 부분을 어법에 맞게 고쳐 쓰라고 되어 있습니다. 1번은 8을 단서로 arm을 arms로 고치면 됩니다. 2번은 two를 단서로 map을 maps로 고치면 됩니다. 3번은 5를 단서로 cookie를 cookies로 고치면 됩니다. 4번은 4를 단서로 샌드위치를 sandwiches로 고치면 됩니다. 5번은 two를 단서로 house를 houses로 고치면 됩니다. 6번은 an을 단서로 egg, two를 단서로 potato를 potatoes로 고치면 됩니다. 7번은 many를 단서로 question을 questions로 고치면 됩니다. 8번은 many를 단서로 bananas를 bananas로 고치면 됩니다. 9번은 those를 단서로 boat를 boats로 고치면 됩니다. 10번은 a lot of를 단서로 song을 songs로 고치면 됩니다. 11번은 two를 단서로 shirt를 shirts, 3를 단서로 jacket을 jackets로 고치면 되겠습니다. 이상으로 21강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마무리하기 전에 출제 포인트 다시 한번 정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셀 수 있는 명사의 복수형 만드는 방법이 되겠습니다. 22강에서 다시 뵙도록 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